안녕하세요. 위미술학원 본원원장 이준호입니다. 어, 오늘은 옆얼굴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컴퓨터로 그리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은 어, 연필과 어, 노트에다가 그림을 그려보도, 보, 보셔도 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는 러프 스케치를 해야 되겠죠. 어, 간단한 설명은 생략하고요. 어, 러프 스케치, 음, 스케치 정확하게 할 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정면을 한번 그렸었는데 정면 그렸었던 그 인체 비율과 똑같이 옆얼굴을 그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러프 스케치만 이렇게 좀 간략하게 해주면 되겠죠. 러프 스케치 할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그 너무 깨끗하게 하지 마시고 좀 러프하게, 그리고 지우개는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는 방향으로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죠. 어, 그리고 어, 저는 러프 스케치를 두 번에 걸쳐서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두 번째 러프 스케치는 어, 좀 더 세밀하게 러프 스케치를 해주는 겁니다. 됐고, 약간 오늘은 좀 만화 형식으로 그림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더 귀 귀 같은 경우도 좀 그리기가 매우 까다롭죠. 좀 간단하게 그릴 수 있는 방법, 아니면 좀 쉽고 빠르고 재미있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어, 항상 정수리, 정수리 있는 부분, 그리고 가르마 있는 부분을 잘 파악을 해서 가르마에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이 구조를 좀 생각을 해가면서 하나하나씩 그리시면은 음, 머리카락은 좀 쉽게 그릴 수가 있, 있을 겁니다. 이번에는 좀 머리카락을 어, 조금 복잡하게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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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머리카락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이 불분명 한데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르는 미지의 성으로 한번 그려봐도 재밌을 것 같네요. 일단 어, 러프 스케치, 처음에 있었던 러프 스케치는 지우고 어, 이제는 펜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그 진도가 좀 빨리 나가는군요. 옆 얼굴은 어, 한쪽 면만 그리기 때문에 어, 진도가 좀 빨리 팍팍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됐고, 이렇게 입술. 입술 그릴 때 잘 보셔야 되는 것이 입술의 각도, 요런 각도를 좀 정확하게 이렇게 잡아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아무렇지 않게 그냥 잡지 마시고 이렇게 입술의 각도를 이렇게 잡아주는 요, 요 각을 하나하나 생각을 해서 잡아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여기 턱, 턱 모양 같은 경우도 그냥 직선적인 모양뿐만이 아니라 어, 각을 조금 살려서 주시면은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눈, 눈은 옆, 옆에서 보는 눈이기 때문에 반절만 그리게 되겠죠. 이렇게 되고, 여기가 이제는 깊이가 있어 보이게끔 해주면 되고, 눈썹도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보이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항상 음, 제 캐릭터의 특징상 어, 약간 우수에 찬 표정이 나오네요. 귀를 한번 해봅시다. 귀의 모양도 이렇게, 이렇게 큰 구멍이 있고 여기 속에 있는 작은 구멍 이렇게 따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 되죠. 결국엔 뭐 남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목젖 부분을 이렇게 하고, 여기 끝에 칠 번 목뼈 있죠? 어, 칠 번 목뼈 부분을 좀 이렇게 찾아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죠. 인체에서. 이렇게 됐으면 일단은 머리카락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방향이 중요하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디에서부터 머리카락이 나오는지 그 방향이 중요하고, 어, 약간 그 디자인적인 마인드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뭔 얘기냐면은, 어, 크기에 대한 변화가 약간 디자인적으로 해야지 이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이렇게. 예. 좀 머리를, 어, 쉽고 간단하면서 좀 있어 보이게끔 그릴 수 있으려면 여기 정수리랑 가르마를 통해서 방향을 이렇게 잘 같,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잘 설정을 해주면 훨씬 디테일하면서도 정리되는 머리카락의 모양이 나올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 여러 갈래로 그리게 되면은 지저분하게 보이죠. 그래서 정리가 안 돼 보여서, 어, 뭔가 완성도 면에서 높아 보이지 않게 됩니다. 어, 코가 살짝 큰데 저는 항상 코를 크게 그리죠. <laughs> 네, 이렇게. 네. 그럼 이렇게 되면 지금 러프 스케치를, 어, 끄면은 완성이 되죠. 그래서, 어, 옆모습의 이제 스케치가 완성이 됐습니다. 빨리 끝났네요. 감사합니다.